근데 이거 오빠야, 그 뭐지?
뽀뽀 한번 해줘, 뽀뽀, 뽀뽀 한번 해줘. 수고했어요. 아, 뭐래?
<laughs> 아, 졸업하시겠다 이 말씀이신가요? 우와, 부러워요. <laughs> 너무 깝쳐요.
구두를 꺼내면 줄 알았는데 안 맸었네. 오늘은 26기에, 저희 영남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26기의 임명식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학교를 출발하고 있고 혹시나 몰라서 사복도 챙겼습니다. 이렇게 가니까 조금 너무 부끄럽긴 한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롱패딩을 또 입기에는 좀 무리라고 생각이 들어서 네, 단복을 입고 그냥 출발합니다. 바이바이.
승객 여러분, 열차 운행 중 긴급 상황 발생 시 출입문 옆 긴급 전화문으로 안내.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도심 철도를 이용하시.
여기 바지에 묻어가지고 어떻게 보여주지? 신발끈도 다 풀리고 여기 뭐 묻고 그래서 엄마가 오길래 엄마가 태워준다고 지금 연호역에 왔습니다. 아, 짜증나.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역사 및 열차 내 대화를 자제하여 주시고 마스크를 꼭 써. 이번 역은 이 열차의 마지막 역, 영남대 역. 내리는 오른쪽.
손잡이를 잡지 않으면 위험.
아, 힘들어. 그런데 다이소. 아, 진짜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데 오늘 졸업식이네요. 졸업식 진짜 한 일주일 동안 하고 있어. 저는 지금 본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기 원구가 가는 것 같은데 굳이 인사는 하지 않을게요. 진짜 오늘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까 막 어떤 분이 뚝뚝 치길래 보니까 그 구두에 뭐 묻었다 그래가지고 보니까 구두에 사이즈표가 그래가지고 급하게 빼가지고 어쨌든 도착했습니다. 홍보대사실로 가겠습니다. 아, 힘들어. 열받아서.
같이 월급 제가 하고 살 뻔해. 하기로 한 게 있어가지고.
아, 힘들어라.
저것도 유튜브 각이야 혹시?
아, 큰일이다. 나는 이게 피 닦는 브이로그가 될 줄은. 아, 지우고 올게요.
야, 일부러 다 지나와 만나면 했는데.
아, 형 재밌게 여기서 박혜원이
니 잘했다. 나이스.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아니 근데 머리 만진 거 봤는데 진짜.
이거 할 때 화면 조정 좀 넣을까?
저 상황에서 유튜브 각 뽑는다고.
이거 할 때 그 화면 조정 중 이거 넣을까요?
아, 좋지.
손 다 묻은 거 개열받.
이거 싹스티?
이거 해보고
아, 저거 진짜, 야, 저것도 화면 전환용으로 써도 되겠다. 이거.
오빠야, 우리 릴스 언제 찍어?
그럼 니네끼리 찍을래?
근데 안 보일 것 같은데? 피?
나 어차피 여기 피가 나 계속.
어?
이게 계속 나오고 있어.
피나나? 왜?
응.
왜
휴지 해도 안 되겠지?
밑에 쌤한테 빌려가.
연주 언제 온대? 연주 아직 집인데.
홍보팀에 있을걸?
왜 피나?
밑에 가서 빌려보자.
그러니까 있을 것 같아. 연주. 꽃팀이 어디야?
밑에 2층.
3층?
이거
그러니까 사복 입고 찍어요.
야, 내 인생 살면서 지하철 타고 오면서 흰 바지 입고 뾰족 뾰족 신고 온 처음이다. 아, 진짜 좀 부끄러웠다 진짜.
아, 나 앉아있을래.
끊김이 애매하니까 적당히 길게 하고
야, 나 오늘 8시부터 준비했어.
9시 반?
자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찢어. 오케이.
그건 아닌데 혹시나 우리가 영상을 편집하고
응. 혹시나 하면 늦어지면?
술 마시고 영상 편집하고 가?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닐 수도 있어.
혹시나 내일이라도
어떻게 하지?
한번 봐야겠다, 어떻게 만드는지. 아. 근데 막 뜰 것 같은데.
응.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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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그거 있는데.
왜 소리가 안 나지?
왜? 아, 이거다.
맞아.
네. 너무 멋있어요.
텍스트만 넣을 거면 그 날짜랑 그럼 해도 될 것 같은데?
응, 응. 어떻게 넣지, 이거를?
뭔가 단조롭게 하기 싫다 하면 저거 해도.
어때? 야호. 어때?
없다고?
있잖아.
없어. 머리 있잖아. 왜 자꾸 내가 나오냐고.
근데 없다는 게 놀라운데?
왜 있다고 했어?
없을 것 같은데.
아, 뭔 회사에.
아, 진짜 웃기다.
근데 피는 좀 많이 지워졌다. 그치?
우리 어떻게 그러면?
티 안, 그 뒤쪽이죠?
어?
뒤쪽이잖아요, 어차피.
선배 빨리 테이프 붙이고 가요.
앞쪽.
어쩔 수 없다.
티 나나?
아니, 그 줄까요?
뭐?
네.
아, 핀? 나 차 사달라 그럴까? 나 오늘 처음으로 자취할까 생각했어.
뭐라고?
평균.
나는 연상. 나는 연상.
동갑이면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건가? 아,
박지자는 연상이야 동갑. 무엇을 생각하시겠습니까?
동갑이라는 거 아니야? 저는 연상과 동갑이요. 연하는 죽음의 실수.
전 동갑도 별로 안 좋아해요. 연한데 윤상이요.
아, 그건 좀 생각해볼게.
연한데 허강준.
뭔가 이상할 것 같아.
난 좋아.
살짝 부조할 것 같아.
난 좋아.
이상할 것 같아.
난 좋아.
야, 그러면은 8살 연하는 최우식이.
야, 누가 저렇게 끊어 웃는 줄 알았어.
뭐야?
저렇게 웃는 줄 알았어.
약간 소름 돋는데? 야, 8살 연하 최우식 어때?
싫어.
아, 근데
만들고 있는 거야?
야, 8살이면.
몰라서.
네가, 그냥 네가 28살 때. 8살 연하.
아, 싫어.
그래도 싫어?
어.
선배가 어떻게 만든지 알아요?
응.
다섯, 네가 30살 때 25 이종원 만날 것 같지? 그렇게 되면 아, 근데 같이 죽으려면 연하 만나야 된대.
같이 죽으려면?
어, 나중에.
근데 오빠랑 결혼하고.
그러네?
아니. 얘들 말하는
아, 나. 아니, 어떻게 대학 본부.
뭐라고?
그러니까 뭐래?
아, 그래?
없는데.
없어. 아, 네.
아, 네? 이거
아니면 여기 뭐 보건실 이런 데 없나?
학교에 보고실 있다 아니야?
있다 아니야?
근데 멀리 있다 아니야?
오빠 피가 찬물에 담가두고 비누로 살살 문질러만 줘도 지워진대.
이거? 근데 거의 다 치웠어.
아니, 물 들었는데요?
그냥 화장실에서 그. 왜?
아니, 나는 이렇게 하고
나는 이러고 있다니까.
왜 이렇다?
이러고. 그래, 가만히 있을 때 손 이러고 있음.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
도현이, 도현이.
응?
여기서 벽지 붙이는 거 좀 빨리 감을까?
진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아, 아.
빨리 감을까?
벽지
어, 그래, 그래, 그래.
릴스
그런 거 같아.
자, 아까
아, 빨리 찍자, 오빠!
발도 키워놔.
없어요.
정말 열심히 하셨군요. 빨리 빨리 뭐해?
괜찮아, 안녕하십니까.
아, 진짜?
동영상이야. 이거 내 유튜브인데?
미래 인플루언서.
오늘은 기분 좋은 날 보내십시오.
언니 내가 찍어줄게. 잘 봐. 딱이다. 오, 언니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임명식인데 한마디 해주세요.
나 좀 새침하게 서봐요.
아, 임명식이요?
이렇게 해봐요.
네.
오늘 모쪼록 잘 마무리돼서 다 좋은 홍보대사 활동 할 수 있었습니다.
오! 그래서
아, 너무 예쁘잖아.
뭐 일단 찍어볼게. 하나, 둘, 셋.
커피못 술못.
이거 어떻게 오빠야? 편집해야 되나 우리가?
뭐야, 뭐한데?
허벅지 개 아프다. 아니.
아니, 왜 한 줄로 안 서, 다시?
자,
처음에 내가 고민할게.
잠깐만. 잠깐만. 시작.
아닌데 오빠야. 처음부터 안 했는데. 그 봐봐.
이거 처음부터 안 되노?
이거 끊었다 다시 할 수 있나?
삭제를 해야 돼. 삭제하고 여자 삭제시켜야 돼.
삭제해야 돼?
그렇게
처음부터 계속 그럼.
가자. 어차피 이거는
최종본만 쓸 거야.
화이팅. 내가 처음에 이렇게 고민할게.
자, 원카트 갑시다.
네.
정열아, 그 안쪽 좀 들어와라.
이거 차차.
와, 안 돼. 바이.
화이팅.
<laughs> 이 민망한 상황.
상황 진짜 저분들 좋아하신 것 같아요.
이제 끊어도 돼. 컷.
아.
나갔으면은 근데 이게 한 질문 컷이 있고 한 질문 컷이 있고 이게 딱딱 섹션을 나누면 좋을 것 같아.
이거 내 거 아니지? 신지현 선배. 신지현! <laughs>
야, 할머니 우리 여기 폰 얹어놓을래?
아, 눈부셔.
나 원래 잘 찍는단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지금 어디를 가시나요?
지금은 인생네컷 찍으러 갑니다.
집에 가고 있습니다.
예카 쓰러 갑니다.
누구 카드? 아, 예카.
유진카드.
예카!
하하.
예쁜 카페.
오. 맞네.
잠시만, 1억 이 신발로 가다가 난 발.
발 괜찮으신가요? 와, 진짜.
근데 이거 오빠야. 그 뭐지?
뽀뽀 한번 해줘. 뽀뽀 한번 해줘.
아니 아니 뭐야?
이거 못 쓴다.
아니 저렇게까지 비교를.
지훈이 얼굴.
아, 여기가 카메라네. 여기다 대고 했네.
콧구멍에다가.
나 입술로 저 끌려는 줄 알았어.
아니 봤어요? 아, 왜 본 거야? 아니 저 보고 있나?
인사해주세요. 저희 지랭이들한테.
지랭이들?
이번에 지랭이야.
구독자 애칭이잖아.
지랭이들 안녕하세요.
61명. 아, 몰라. 앞에 애가 하라길래 지랭이로.
앙비치 구독해주세요.
아니요. 안 비치요.
조코비치 아니야?
아니. 근데 잘했어.
저 누가 찍은지 알아요? 저.
황왕구.
인간 삼각대였어요?
맞죠?
왕왕구.
잘했네요. 흔들림이 없네요.
맞죠?
너무 잘했다.
허벅지 터질 뻔했어요. 안경 보고 올게 맨날.
수연이 몇 시에 잤어 또?
Oh my god.
니 뭐야?
나 안경 벗은 거.
나
아이고.
2시간 잤네.
정현아 다 물어. 정현아.
이거 한번 해줘.
안경 승계놨다.
아니야. 그냥 보러 갔어.
경현이 안경 못 숨겨놨고, 안경 숨겨놨고.
늦었다, 늦었다. 마.
힘들지?
집에 가고 싶다.
그러면 제가 비틀즈처럼 해주었어요.
우와, 대박.
오.
네.
오.
멋있지?
김성 쩔어.
오, 멋있다. 누나 그거 저 보내줘요.
저도 보내주세요.
폰 켜.
단톡이 보내면 되지.
저 보내주세요.
폰 켜요.
이거 하자고. 아, 이거 좀 그런데.
근데 뭘로 해야 되지?
38도.
야, 왜? 와, 왜?
아니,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뭘 자꾸 나도 옆모습이.
오케이 오케이.
역으로 옆 아, 턱 주먹을 치고 싶다고.
살짝 상대를.
이게 맞나? 야야, 요구 그거 좀 더.
임명식을 하신 소감이 어떻죠?
임명식이요?
네, 감회가 새롭네요.
다시 돌아가도 지원을 하실 건가요?
아, 해야죠.
한 바퀴 돌자.
나 너무 빨리 돌았다.
이제 집으로 갑니다.
저도요. 하윈.
에?
몇 명이지? 8명?
나는 지쿠터 탈래 그러면. 난 지쿠터 타면 되는데.
얘 없는데?
타면 되는데.
지쿠터.
우리 어차피 인원수가
그건 지쿠터 타임쯤에서
사사 하면 되잖아. 택시.
집에 갑니다. 너무 힘들었고 노을은 너무 예쁩니다. 진짜 예쁘다. 추워. 오늘
택시 타고 갈게. 진심이에요.
피도 너무 많이 나고 아직까지 반창고를 붙이고 있지만 그래도 성공적인 하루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보자.
하하.
이거는 저거는 참 위에 그 폭 떨어진 거는 설리 내려갈 수 있으니 잘 봐봐.
잘 가. 앉지를 못해. 앉지를 못해.
어디?